각종 재난 발생 시 위기 대응 능력 향상과 안전의식 제고를 위해 이십사일 역삼일 문화센터 강당에서 구민 재난안전교육이 진행됐습니다.
무사히 행사를 끝낼 수 있었다는 진심으로 드리고 관계하신 분들 강남 오케스트라 공연하는 예방과 사고에 대해서 청계천문하게 생각이 들고요.
이날 역삼 일동과 세곡동을 비롯한 열두 개 동의 아파트 동대표 및 관리소장 등 주민 이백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재난 및 안전관리에 대한 이해를 돕고 안전의식을 진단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도표에서 그림에서 본 것 같이
또한 각종 생활안전과 관련해 사례 위주의 재난별 초기 대응 요령 등을 안내받아 안전의식을 제고함으로써 안전문화 선진도시 강남 만들기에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됐습니다.
지난달에 제가 제가 어, 이게 지금 분량이 좀 많은데 시간을 어쩔 수 없이 좀 재난이 나가지고서 사람이 많이 물속에 갇혔고 또 무너지는 것도 십일월 일일부로 이 강남구청에도 이제 재난안전과가 생긴답니다.
한편 강남구는 오는 십일월 일일 서울시 자치구 중 최초로 재난안전을 전담하는 부서를 신설해 각종 재난에 선제적이고 효율적으로 대처할 계획입니다.
모두에게 관리 소의 또 소장입니다. 정말 안전이라는 것은 우리 광주에도.